안녕하세요, 웅까TV 웅까입니다. 사카이스시를 다 먹고 나와서 우선은 도톤보리 강 근처에 와 있습니다. 요 강 따라서는 어쨌거나 식당들이 되게 많이 있어요. 근데 이 식당들 중에 저를 사케에 좀 빠뜨리게 했었던 그 가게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한번 가보고 먹을 수 있으면 먹도록 하고요. 약간 이 도톤보리 쪽 근처에 있는 식당들의 팁을 조금 드리자면, 이쪽 라인에 있는 식당들은 지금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도톤보리강이 보이는 테이블에서 술을 마실 수 있게 자리 세팅을 해놨습니다. 물론 겨울에는 안 되겠지만요. 요리 전문점을 가보려고 해요. 제가 일본 여행을 처음으로 왔었을 때 한국 친구들과 같이 도톤보리강 앞에서 같이 웃고 떠들면서 한국 노래도 틀고 시끄럽게 조금 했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술집을 한번 가보려고 해요. 그리고 두 번째 방문을 했었을 때는 이곳에서 샤라쿠라는 니혼슈를 만나게 됐었고, 그 샤라쿠 덕분에 제가 이렇게 일본 여행을 좀 다니면서 계속 사케를 찾아다니고 있습니다. 쭉쭉쭉 보실 수가 있을 텐데 요 테이블 있는 부분 바로 이곳입니다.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여부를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은데, 여기 여럿이서 오게 되면 이런 테이블도 있고요. 이쪽 도톤보리강 쪽에서는 리버크루즈 쭉 한번 훑어서 보시게 되면 아주 이곳에서 술 먹을 맛이 나겠죠? <laughs> すみません. 아, 一人.
一人。
예, 一人. 예.
前に来てくれた4、あれに、ユナギ、すいません。
윤나기. 예, 아, 아, 리멤버, 리멤버.
あインスタグラムで見てます。
아, 오케이.
ここでもいいですか？テーブル。
아, 테이블.
あ、テーブルで、カウンター作ります。もし空いたら。
아, 오케이, 오케이.
こっちでもいいですか？
아, 오케이.
はい。
샤라쿠를 좀 먹어보고 싶었는데 샤라쿠는 없었고 다른 니혼슈를 추천을 해주신다라고 해서 이쪽에 왔습니다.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아, 니혼슈 名前は 자쿠. 아, 자쿠. 사이마이 자쿠라는 니혼슈를 추천을 해주셨고요. 도톤보리강이 쫙 보이죠?
이 술과 그냥 오스스메 메뉴 추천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서 한 잔을 좀 하면서 8시 한 반 정도까지 친구들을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번 마셔보도록 할게요. 상당히 단맛이 나네요. 단 향이 지금 많이 올라오는데 <laughs> 어떻게 이런 좋은 술들만 좀 갖다 놓는지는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상당히 여기는 좀 비싸긴 합니다. 그러니까 뭐 한 자릿세도 한 5,000원 정도 따로 받고 있고, 그리고 니혼슈 요 글라스 와인, 글라스 사케 같은 경우도 대략 한 7,000원, 8,000원 정도씩 8,000원인가? 받을 거예요. 그래서 메뉴판이나 좀 이런 거는 좀 다시 한번 찍어드리긴 할 건데, 제 취향에 딱 맞는 지금 술을 좀 갖다 주셨어요. 그래서 과일향 같은 게 좀 나면서 이건 완벽하게 단술이에요. 입안에서 계속 아직 다 그대로 돌고 있어요. 어떤 안주를 좀 주실지가 조금 더 기대되긴 하는데, 요거 안주가 나온 다음에 다시 한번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 안주가 있는데 가라아게, 이게 생선 가라아게인데 가오리 같은 거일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그리고 이거 톳 같은 미역 같은 거고요. 요거는 이카, 오징어 종류인데 제가 볼 땐 총알 오징어? 이런 그 조그만한 그 오징어예요. 자, 한번 짠 한번 해볼까요? 이 향이 지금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 밸런스가 첫맛, 중간맛, 끝맛까지 밸런스가 완벽한 것 같아요. 이 가라아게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예상이 맞는 것 같아요. 가오리 같은 생선의 가라아게입니다. 절임, 간장절임이에요. 자쿠 니혼슈를 먹어보겠습니다. 요 짠맛을 조금 느끼다 보면 고소한 맛들을 좀 느낄 수가 있고, 이 고소한 맛을 조금 느끼다 보면 짠맛이 좀 많이 사라져요. 예, 그때 지금 니혼슈를 좀 자쿠를 먹었었는데, 이 자쿠가 짠맛과 단맛이 이제 같이 만났었을 때 좀 엄청나게 그 맛을 좀 극대화시킨다고 해야 될까요? 이제 좀 그런 것들이 조금 있었어요. 그래서 사실 지금 이 분위기에서 술을 마시면 뭔들 맛이 없겠습니까? 아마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예. 완벽하게 지금 분위기, 그리고 맛, 그리고 안주, 술 완벽하게 지금 3박자 를 맞추고 있습니다. 여자친구만 있으면 딱 좋을 텐데요, 그죠? 이번엔 키토라는 사케를 추천해 주셨습니다. 아직 맛은 못 본 상태고요. 순미 음양주, 다이긴조급은 아니고 긴조급입니다. 그리고 요 생선과 이 콩, 이 소금을 좀 찍어 먹으라고 얘기를 했었고요. 그리고 메인 메뉴가 나왔던 참치의 겉을 약간 구운 거, 그리고 요거는 뭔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우니, 그리고 그 밑에는 이카, 그리고 오징어죠. 그리고 여기는 문어입니다. 자, 이건 생선구이입니다. 약간 장가시가 있는 생선 종류인데 제가 이 생선 종류가 어떤 종류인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. 하지만 약간 흙냄새가 조금 나거든요. 흙냄새가 나는데, 이거는 제가 한번 인터넷이든 뭐든 한번 찾아서 제가 꼭 어떤 생선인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도 충분히 좀 괜찮은 맛을 가지고 있고 약간 부서지는 느낌의 생선인 것 같아요. 도톤보리가 어두워졌습니다. 이 어두워진 밤을 수놓고 있는 이 여러가지 이 밤을 수놓고 있는 이 네온 사인들이 참 좋네요. 진짜 술 먹는 맛 나는 것 같아요. 친구들이 한 8시 반 정도 돼야 온다라고 했는데 대략 9시쯤 돼야 <laughs> 오지 않을까 좀 싶기는 합니다. 자, 이번에는 우니입니다. 우니. 약간 진한 향이 좀 강하죠. 이 바다 향이나 이런 것 때문에 좀 호불호도 좀 많이 갈리기도 하고요. 그리고 어디 우니인가에 따라서 또 맛도 천차만별이라고 해요. 특히나 뭐 도쿄 같은 경우에는 뭐 한 4개에서 5개 종류를 한 번에 덮밥에 올리는 우니동도 있습니다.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약간 호불호는 확실히 많이 갈릴 거예요. 우니 자체에 어떻게 보면 비릿향, 바다향 이런 것들은 좀 많이 나는데 이걸 입에서 살짝 딱 녹였을 때 묘한 향이 쫙 입에서 퍼져요. 지금도 약간 그 완두콩 같은 종류의 그 약간 풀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입에서 싹 퍼져요.
약간 카라고치 한번. 무, radish. 이거 임연수 있더라고.
ライブで。